갑자기 책상? 야성나콩. 야성나콩.
염병이라는.
용은아.
염병. 아. 염병 정도만 해, 염병.
또 저래.
염병. 염병. 아유 염병. 아우.
개싸빡쳐.
나 아까 뭐라 했지? 성질이라 말고 내가 뭐라 했지?
성공해라. 야, 입안에 보여.
입안에 보여. 안 돼, 안 돼.
야, 클린 유튜브야.
이민이가 바로 편집하거든, 그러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이런 거 좀 부끄럽거든.
얘가 뭐, 얘가 어떻게 할 거야.
야, 저 타투했어요.
누가 해줬어?
이건 내 콩이, 이거는 운전이. 허근유, 허근유.
아, 운전이
물, 물 뿜는 코끼리.
코털 아니야?
뭐하냐?
야, 오뎅 같지 않냐, 이제?
오뎅 아니야? 아, 빵이야? 개싹거럴미.
인정. 백신이야, 이 와중에.
개싹지랄. 어! 아! 아! 버릴 뻔했어. 나 먹어야 돼.
꺼줘.
근데 왜 네가 먹어? 에이요. 야, 오늘 진짜 레전드로 많이 남김.
뭘?
밥.
뭘 남겼는데?
오늘 밥 레전드로 많이 남겼어.
뭘 남겼냐? 야, 니 요즘 아파?
음, 요즘 몸이 좀 부실해.
뭘 남겼어?
많이, 다 남겼잖아.
아!
안 힘들어?
아니, 저 이 정도면 가뿐하죠 뭐.
뭐래?
저 지금 셔틀런 여기서 해도 뭐 A는 그냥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. 아, 아니야, 그냥 힘들어 뒤질 것 같아.
인정.
힘들어서 엘베 타는 용은이.
뜨든 뜨든 뜨드든. 어, 이세미! 하유리! 어, 엘베타. 어? 어떻게 알았지? 야야야, 같이 가야지. 아, 너무 땀나는데요? 이건 땀이 아니고 성수입니다, 여러분.
엥?
<laughs> 뻔뻔.
누구의 성수입니까?
아, 너무 더워.
땀 에반데?
너무 더워. 아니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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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춥네요. 말도 안 나오네, 이제. 추워, 추워.
아, 너무
너무 춥거든. 교실, 교실 시원할까?
야, 근데 우리 칠 교시 아니
빨리 와, 빨리 와, 허리야.
알겠어. 아 힘든데?
아, 맞다. 이런 가면.
어, 뭐야?
청소 중입니다.
엥? 놀고 있었잖아.
사실 저만 청소 안 하는 것 같아요.
뒤에 이시.
시은, 시은이 청소 중, 시은이 청소 중. 시은이 걸레.
우리 방 걸레.
시은이, 시은이 걸레질 최고. 시은이가 걸레질 맛집이거든. 우리 반 걸레인데 얘가 제일 잘해, 일을. 진짜 너무 잘해.
얼굴 왜 빨개져?
진짜 너무 잘하거든, 얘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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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뭐가 창피해.
진짜 청소 안 하니?
갈게요.
자만아.
시험 시간표래. 저거 확정이야. 시험 시간표. 네. 안 바뀝니다. 그 좀 많네. 자, 마지막 시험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합시다. 네. 집에 갑시다.
안녕히 계세요.
지금 제가 선행을 하고 있어요, 여러분.
뭐래?
아, 시작은 시작은 창대하게.
빨리 해줘. 별풍 백 개, 별풍 백 개.
안녕하세요, 빵상입니다.
아니, 풍상이라며.
안녕하세요, 뽕상입니다. 오늘은 어, 제 첫 방송을 시작해볼 거예요. 주변은 난해하지만 저만 봐주세요. 오늘은 게스트 윤예리!
아니, 나 게스트 아니야. 아니, 나, 나 별풍선 쏘는 사람.
별풍선 많이 많이 쏴주세요.
별풍선 백 개.
백 개!
리액션 해줘, 아까 그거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아까 그 리액션 해줘. 그 진격의 거인 같은 거.
아니, 근데 이거 너무, 아니, 나 이거 준비를 안 해가지고.
아,
아, 내가 다음에 진짜 제대로 준비해가지고 할게. 진짜.
재미없어.
어, 미안해. 다음에 제대로 준비해서.